안녕하세요. 자스민과의 티타임 자스민입니다. 오늘도 어, 역시 히브리어 헬라어 직역 성경 어, 저희 그 통독 하겠습니다. 오늘은 창세기 처음에 삼십육 장부터 사십 장까지 읽을 예정이고요. 어, 제가 이 성경 버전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어, 처음에 이 통독 시작하기 전에 서론 부분 머릿말 읽어드리면서 어, 이 성경이 어, 우리가 평소에 보고 있는 개역개정판과 엔아이브이 성경과 다른 점을 잠깐 언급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 책은 음, 일반적으로 히브리어 헬라어 성경을 영어로 바꿔서 그 다음에 한국어로 번역이 된 게 아니라 그 사이에 그 영어 버전이 없이 바로 한국어로 직역이 된 성경입니다. 어, 말씀의 집에서 나온 버전이고요. 여러분께서 이 성경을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냐, 어디서 살 수 있냐 그런 문의들을 주셨는데요. 어, 구글에서 이 히브리어 헬라어 직역 성경하고 치시면 어, 이 성경을 팔고 있는, 시판하고 있는 그 서점들이 검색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여러분께서 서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